안녕하세요. 한의학 박사 박정훈입니다. 어느덧 수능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수험생들이 긴장을 많이 하는 시기인데요. 이때 수험생들에게 종종 나타나는 증상이 있습니다. 바로 브레인포그입니다. 머리가 무겁고 멍해지고 기억도 잘 안 나고 집중력도 떨어지고 이런 증상을 말합니다. 마음이 급한데 이런 증상이 생기면 좀 짜증도 나고 우울감도 생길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할 수 있는 브레인포그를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식단 바꾸기. 브레인포그의 주 원인 중 하나가 소화기능 문제입니다. 속이 편해야 머리가 맑아져요. 그런데 스트레스 받으면 떡볶이 같은 거 땡기고 단 거 땡기고 그렇죠? 이런 거 많이 먹으면 더 심해져요. 평소에 소화 잘 되는 음식으로 먹고 과식하지 마세요. 두 번째, 식사 후 10분 정도 투자해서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거나 야외에서 걸어주세요. 밥 먹고 바로 공부한다고 공부가 되지 않아요. 그렇다고 1시간씩 걸을 수는 없는 시기니까 밥 먹고 가볍게 움직여주는 것만으로도 머리를 맑게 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쪽잠을 활용하세요. 수면 부족이 브레인포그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. 원칙적으로는 하루에 6, 7시간은 자야 머리가 맑아져요. 하지만 한 달 남겨놓고 밤에 그렇게 자는 게 쉽진 않습니다. 그럴 때는 낮에 한두 번 정도 10분에서 20분 쪽잠을 자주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집중 안 되고 멍한데 책 들여다보고 있다고 공부가 되는 게 아니에요. 그런 느낌이 들 때는 차라리 책상에서 엎드려 갖고 좀 자요. 단 너무 오래 자지는 말아요. 네 번째, 마사지입니다. 지금 말해주는 세 부위를 틈틈이 마사지 해줘요. 턱, 뒷목 윗부분, 목 옆부분 이렇게 해주면 돼요. 물론 어깨나 머리 등 더 해주면 좋지만 또 너무 여기저기 하라고 하면 반대로 안 하니까 이 세 부위라도 꼭 틈틈이 해주세요. 다섯 번째는 귀 자극 스티커예요. 당연히 치료하는 게 좋지만 당장 한의원 올 시간도 부족한 시기다 보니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치료법이에요. 한의학에 침 놓는 부위 중에 귀가 있어요. 그런데 여기에 집에서 침을 놓을 수는 없고 인터넷에 지압 스티커를 검색하면 나오는 제품이 있어요. 물론 이건 광고는 아닙니다. 이건 찌르는 침이 아니라 자극만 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집에서 활용해도 부담이 없어요. 이걸 붙이는 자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양쪽에 이렇게 3개씩 붙이고 머리가 멍해지면 그냥 붙인 부위를 간단히 눌러주세요. 그러면 완전히 없어진 건 아니어도 좀 나아져요. 지금까지 브레인포그를 줄일 수 있는 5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이거는 시간이 없는 수험생들이 집에서 할 수 있는 임시 방편이에요. 한약을 드시면 좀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수험생분들, 또 학부모분들 남은 기간 건강하시고 수능에 좋은 성적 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